이 동네.
아, 죄송합니다.
이 동네 떡볶이집 접수하러 왔수다.
자, 저희가 저번에 김밥 천국에서 대식가가 먹으면 얼마나 나올까 한번 테스트를 해봤는데 한 십만 원 정도 나왔죠?
네.
근데 요번에 길거리 떡볶이집 있잖아.
예.
길거리 분식집에서 대식가들이 먹었을 때 한 얼마치가 나올까? 십만 원 찍을 수 있을까 여기서?
와, 근데 김밥 천국보다 어렵지.
못할 것 같아 그건.
이게 더 싸잖아, 길거리 떡볶이집이.
한 오만 원만 나와도 많이 먹은 거 아닐까?
하여튼 그래가지고 한번 저 끝까지 한번 먹어보자고.
오케이.
여기 젊, 젊음의 거리 대학로 떡볶이집에 가가지고 끝까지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오케이.
형이 좋아하는 호떡도 있다.
그러니까 여기도 많아.
우리 집에 아니 대
지금 여기 핫도그랑 뭐 소떡소떡, 튀김들, 그리고 여기 호떡, 제 떡볶이, 그리고 어묵도 약간 느낌이.
대식가가 아니고 대식가가 아니고 식구들 먹이려고.
여기 매운 어묵도 있어.
부산 어묵이네.
그러니까 이거 이것도 있고 되게 많다.
네?
일단 떡볶이 먹어야지.
떡볶이 먹어야지.
일단 떡튀순은 기본이지, 떡튀순.
떡볶이 튀김 순대 그래.
그다음 뭐 먹고 싶어?
아,
그러면 떡볶이 순대 튀김 일 인분씩 다 주시고요.
예.
그리고 감자 핫도그 하나랑 씨앗 호떡 하나. 예.
너는?
그냥 핫도그.
아,
그냥 핫도그 또 하나.
저쪽 저쪽에 넣어주시고. 순대는 섞어서 섞어서 일 인분.
예, 섞어서 주세요.
네. 오, 맛있겠다.
그러니까.
예.
오, 얘도 보글보글 끓는다 이제 또.
네, 내장을 내장을 많이 드릴까요? 장점 드리니까?
예, 내장 좋아합니다.
장점들 장점들 내장을 좋아하니까.
예.
<laughs>
아, 장정들이 내장을 좋아해요? 원래?
어, 장정들 내장 좋아하잖아.
저는 대장정입니다, 대장정.
<laughs> 네 장 말고 다섯 장 부탁드립니다.
<laughs>
<laughs> 어, 일단 메뉴는 이렇게 나왔습니다. 서비스를 주셨어요. 저희 에그.
계란?
어.
예.
그리고 순대, 떡볶이.
씨앗 호떡, 감자 핫도그, 일반 핫도그,
그렇지.
왕소세지 아까고요. 왕소세지.
왕 소세지 핫도그라는데요?
먹어봅시다.
자, 오씨.
자,
음.
음, 밀떡인가요? 쌀떡인가요? 쌀떡.
음.
음.
음,
꾸덕하다.
쌀떡주고 되게 양념 잘 배어있네?
음, 그러게요. 좀 오래 끓이셨나봐요?
네, 기술.
기술.
음. 이거 매콤하다, 맞지?
음.
김말이.
김말도 직접 김 말아서 튀기는지.
음, 음, 너무.
오.
그냥 오징어 튀김.
지금 얼마야, 이거?
이만 삼천오백 원.
이만 삼천오백 원?
이만 삼천오백 원. 오? 살 수도 있겠는데?
십만 원?
떡볶이 양념 맛있네.
음.
맛있어.
내가 좋아하는 허파.
떡볶이 국물에 이제 야채 튀김이 진리죠.
사장님, 떡볶이 국물이 더 있을까요? 음, 국물 좀만 주시면.
음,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떡도 넣어주셨네?
어, 떡볶이 국물.
국물을, 국물 부탁드렸는데 떡까지.
국물을 빙자한 떡볶이.
이거 노랬지, 너.
<laughs>
노렸네. 가스라이팅 했잖아.
완전 노랬네.
음. 네, 감자 핫도그. 왜 이렇게 크냐, 이거?
이거 개 커. 근데 이거 먹으면 배불러.
음.
너무 맛있어요.
이야.
어.
나도 핫도그 먹어야겠다. 음.
왕소세지네?
음. 음, 왕소리 들어가 있다.
야, 이거 커가지고 턱이 아프다, 턱이 아파.
아. 요거 약간 빵 먹는 거네.
음.
소시지는 이게 더 큽니다.
그러게.
음, 맞아. 저 호떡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아.
쫀득합니다, 호떡. 이렇게 네 번 먹으면 십만 원이네.
음, 레몬 가능하겠어?
어, 될 것 같은데?
네 번?
네 번.
될 것 같다고?
아닌가?
그게 대식가는요, 형님.
네.
그거 계산 안 하고 먹는 겁니다.
얘 보니까 그렇다.
맞지?
응.
그 계산 시간에 더 먹어.
이 정도 먹으면 거의 그래도 한 네 명 먹지.
음. 네 명?
형이 또 덩치는 그렇게 크지 않아도 장정만큼은 먹잖아.
저 이더별 대식가 라이선스 있는 사람입니다.
저희는 이제 대식가 라이센스로 보면 한 이 종 보통 정도 되지 않을까요?
이종 보통.
에이, 일종 보통이지.
운전면허 쳤을 때? 전동기?
형 딱 원동기 면허고, 김도윤이 이종 보통.
왜, 그러, 왜 그러세요?
김도윤이 이종 보통. 내가 덤프트럭.
어, 덤프.
일종 대형?
음.
일종 대형.
아니, 굴삭기.
네, 웅님 정도 더 먹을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러게.
적당히 먹고 간 것 같아.
웅, 웅이님도 그 칸까지 했으면 내가 보기엔
음.
신재잖아.
혼자 십만 원어치 먹을 수도 있을 거야, 잘하면.
진짜 잘하면.
아, 내가 떡볶이 다 먹었다.
네가?
내가 다, 내가 다 먹었어.
아, 내가 다 먹었어.
내가 다 먹었어.
내가 다 먹었어.
내가 다 먹었어요, 진짜 방금.
야, 계란 이거 또 국,
나 이런 계란 반숙 튀김은 또 처음 보네.
국물에 찍어 먹으면 이거 지려.
계란, 계란튀김 우리 집밖에 없어요.
음.
음.
아.
사장님, 이거는 어디예요?
이거는 염통.
염통?
음.
음, 심장, 심장.
말하자면 심장. 예.
예.
서울대학교 학생들이 많잖아요. 서울대학교 의과대학에 가 있으니까 단골 손님이 많은데 애들이 오면은 이모님 심장 주세요.
그렇죠.
이모님 폐 주세요.
어.
그럼 내가 막 뭐라고 해. 나 놀리느라고 그래. 나 놀리느라고.
<laughs>
아이, 폐가 제일로 멋있는데.
<laughs>
회가 제일로 맛있다고 하면, 아니,
아, 뭔데 빨리 말해.
아니.
아, 빨리 말해.
아, 그래.
회가 제일로 맛있다고 하다가는 폐가 망신합니다.
사장님도 딴청 피우신다.
그리고 감사합니다.
된다. 오, 뜨거워.
뭐 더 먹을래?
오뎅.
난, 난 순대 한 번 더 먹고 싶어.
나 원래 순대랑 오뎅 먹자 그러면.
매운 어묵 세 개 주시고요. 그냥 오뎅, 오뎅도 세 개 주시고.
그냥 오뎅.
음.
어, 매운 어묵. 매운 어묵입니다. 매운 어묵.
어, 맛있겠네.
네, 순대도 일 인분 더 주세요.
어묵 나갑니다, 어묵.
야, 난 매운 어묵.
아.
나도 매운 어묵.
어, 매콤하네.
음.
칼칼한 느낌이다, 그치?
음, 음, 음.
응.
음, 맛있네.
매운 어묵이 왜 매운 어묵인 줄 알아?
매우니까.
빨간 고춧가루 썼으니까.
썰렁 개그.
아니라 창공을 날던 한 마리 매가 있었습니다. 근데 배가 너무 고픈 거야. 여기 엄마 떡볶이를 왔어.
어.
어묵이 너무 맛있어 보이는 거야.
어.
그걸 콕콕 쪼아 먹었어.
어.
근데 너무 <laughs> 맛있는 거야.
어.
눈물이 또르르 흘렀답니다.
아, 그래서 매 울었어? 그래서 매운 어묵이야?
그렇습니다. 그게 맞죠? 맞죠, 사장님?
아니에요.
그런 것 같아요.
<laughs> 맞대잖아.
이거 쪼아 먹은 거까지 맞아.
그래, 울었잖아.
아니지. 너무 맛있어서 워 이랬답니다.
그래?
아니에요. 매가 여기서 먹은 것까진 맞아. 근데 먹고 나서 야, 나 운 진짜 좋다. 매, 운 어묵이다.
어, 그냥 어묵도 맛있네. 아, 매운 어묵 추가.
나 그냥 어묵도 가져올게.
오케이. 소떡소떡도 먹어볼까? 소떡소떡 하나랑 왕소세지도 하나 할게요, 사장님. 그러면.
뭐래?
이거 뭐게?
오소리 감투.
제가 감투를 썼습니다.
<laughs>
멧돼지 감투인데.
코로나로 힘들었잖아요.
음, 그렇죠.
웅이 영상을 보고 사람들이 웅이 봤다고 많이 찾아오더라고요.
음.
아,
걸어도 되나 싶어갖고 잘 지나가면서 막 웅이 오빠 뭐 찍은다고 애기들도 유튜브를 보는 거야.
음.
나는 유튜브를 그때
어.
<laughs>
그쵸, 다 보죠.
처음 알았어.
우리도 좀 지나가다가 좀 들어오셔야 우리도 세 명이서 하는데.
야, 야.
어,
저는 어묵으로 좀 금액을 좀 높여보겠습니다.
어묵.
어묵 맛있네.
내가 아이고 왜 이렇게 많이 먹냐 그랬더니 제가 원래 많이 먹습니다 그래.
저는
아,
벌써 배불러?
조금, 조금,
어묵을 조금 더 달라고?
조금 더, 조금 더 달라고.
뭐 더 드려?
아,
아, 아니, 아니, 아니. 어, 근데 나는 뭐 한 네다섯 번 먹을 수 있을 줄 알았는데 은근 배가 차네?
아, 많이 차지, 형.
그러니까.
요
어, 양이 좀 많은 것 같아요.
떡볶이는 지금 거의 일 인분이 공짜로 갔어.
<laughs> 아, 맞아.
어,
<laughs> 국물.
국물 달라 그랬더니 떡볶이 거의 일 인분을 주셨어.
맞아.
배부르지?
아, 괜찮아?
거뜬하지?
거뜬하지. 근데 다 먹었어 혼자 순대.
저도 먹었어요.
저도 먹었어요. 음, 감사합니다.
아,
자, 재미 좀 봐. 배부르시죠, 저도?
<laughs> 너, 너 배불러?
나는 뭐 아직까지는 그냥 그냥 좀 찬 정도.
너 그, <laughs> 너 한글 중에 배부르다라는 단어 배운 적 없지?
음. 금지어야, 금지어.
조금 부르지, 지금.
꽤 찼어.
소떡소떡 좀 드세요, 재영씨.
소떡소떡이요?
예.
슬슬 저한테 이제 떠넘기시는 타임인가요? 소떡소떡이 떡이 가래떡인데. <laughs> 떡볶이 떡이 아니고 가래떡, 가래떡이.
같이 못 먹어.
독특하지?
<laughs>
가래떡 맛있어.
음. 야, 이대로 가다가 십만 원은커녕 오만 원도 힘들겠다.
생각했던 양보다 더 많이 먹었어. 이거 뭐 리필 받으면서 계속 몇 개 더 오고 이러다 보니까.
제가 한 말씀 드려도 될까요?
응.
저 오뎅 두 개 더 먹겠습니다.
되게 대단한 거 하는 것처럼 말씀하세요.
왜요? 오뎅 두 개.
이거 일단 끝내고 가세요, 형님.
이것도 끝내세요.
본, 본인이 시키신 거는 끝내고 가셔야지.
뭐야, 뭐야, 뭐야? 뭐야?
재밌다며요. 나 떡 하나 먹어, 떡.
나 먹었어.
<laughs> 먹어.
배부르네, 유형.
그냥 시원하게 말해주면 안 돼?
그래, 그래. 꽤 두둑해.
배부르다는 줄.
<laughs> 나도.
길거리 포차 떡볶이집에서 많이 먹는 게 좀 어렵구나. 막 십 인분 이렇게 먹는 게 거의 말이 안 되네.
맞아.
안 돼.
너무 얕봤다.
음. 자, 저는 앞으로 어묵 두 개. 그러면 저는 콕콕일 것 같아요.
음,
아, 나 어묵 세 개.
와!
나 어묵 네 개!
아, 다섯, 다섯 개 받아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
등차 수열이야, 형은?
대차수에.
개차 수열이야, 그게?
응.
난 네 개!
<laughs> 배부르다고 해!
아니, 아니.
배부르다 하면 인정할게.
밸런스, 밸런스. 오리지널 두 개, 매운 거 두 개.
배부른 거 아니고 밸런스?
밸런스.
그럼 오뎅 열 개 먹자.
그냥, 그냥 합쳐서?
합쳐서 열 개 어때? 원래 아홉 개인데
어, 아, 그냥 열 개.
아래 열 개?
열 개, 열 개.
그래.
다, 응.
다섯 개씩?
네. 매운 거 다섯 개 먹고 오리지널 다섯 개?
어, 혹시 모르니까 혹시.
오케이.
음.
어묵을 거꾸로 하면 뭡니까?
무거워.
무거.
음.
그러네.
배불러?
꽤 포만감 드네.
죽여버리고 싶어. 와, 나 콕콕 돌입.
콕콕 돌입?
초콕?
어?
콕콕이 초입.
음.
초콕.
콕돌. 아, 콕, 콕, 콕돌.
콕돌이 뭐야?
콕돌, 콕콕이 돌이.
어, 나 놀랬네.
치즈 호떡이요?
아. 그러면 나 어묵 하나 먹고 네 둘 중에 한 명이 먹어. 그다음 치즈호떡 셋이 나눠 먹고 끝. 오케이?
왜?
그럼 가격도 똑같아, 어묵 다섯 개랑.
그냥 치즈 호떡 먹으면 안 돼?
아, 어묵은 패스하고?
어.
<laughs>
아니야.
와.
이야.
아, 많이 들어가네.
네, 요거 하나 주시고요.
나, 나 지금 콕, 콕돌.
<laughs> 콕돌?
너 콕돌이야, 콕돌.
콕돌.
아, 발음 좀 조심해.
아, 미안, 미안. 와, 근데 진짜 많이 먹었다, 우리.
그러니까 내가 볼 때 나 대충 계산해 보니까 그 정도 나올 것 같아.
나 처음, 인생 처음이야, 이렇게 먹은 거. 한 칠만 원 나올 것 같은데?
진짜로. 어묵도 많이 먹었어.
어.
그러니까.
이거 그냥 육전인데, 육전?
어, 그러니까 와, 아, 왜 이렇게 커요 이거?
와, 왜
육전이야, 육전.
맘모스만 같이 생겼네.
진짜.
아, 꿀도 있네. 꿀이랑 치즈랑 같이 들어가는 거구나.
아, 꿀치즈.
음.
와, 감사합니다.
야, 치즈 플러스 꿀이라. 내가 치즈 와봐.
와, 진짜 미쳤다, 이거.
음, 어두운 것 같기도 하고.
음. 어. 오.
오, 치즈 맛 세다.
음.
단짠이네.
야.
삼대장이라고.
<laughs>
아, 진짜요?
아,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모르셨으면 민망할 뻔했다.
그러니까.
<laughs>
감사합니다.
오늘 아침에도 보고 왔어요. 아, 진짜요?
아유,
아,
감사합니다.
아유.
저거까지, 저거까지 저희가 계산하겠습니다.
오뎅 두 개 더 사드릴게요 저희가.
대신 먹어주신 거다.
아, 그렇네 우리 가격.
아, 아이고 두고두고 다 샀어요.
어.
음, 근데 제가 먹겠습니다 마지막 거. 제가 먹어야지 누가 먹겠습니까 여기서.
나 먹어도 돼. <laughs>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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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어.
아, 오케이, 어묵 두 개 더 먹을게 내가. 장정이 이 정도 먹어야죠.
아, 니 혼자 해, 장정.
장정? 어.
야, 얘 콕, 얘 콕돌이다.
너 콕돌이야? 아니, 배부르다 말하면 너 무너져?
배부르지가 않아. 그냥 포만감이 꽤 들 뿐이고 꽤 든든할 뿐이야. 알아서 말해줄게 말해줄게. I'm full.
<laughs>
얼마나 올라나 이거 진짜 궁금하다.
I'm full.
<laughs> 표정 봐봐.
You 코코?
吃饱了.
한국말로?
배가 꽤 찼다.
<laughs> 차고 싶다 그냥.
이야.
사장님 저희 계산하겠습니다.
아,
와.
얼마일까?
오뎅, 오뎅만 몇 개가 씹어야 좋다.
예.
음.
자, 영수증입니다.
야, 육만 이천 원입니다.
아, 육만 이천 원 나왔습니다.
네. 육만 이천 원어치라 내 기대엔 못 미쳤다.
야, 근데 이거 오만 오천 원도 엄청 먹은 거네.
아.
어.
그리고 아무래도 이제 저를 포장마차 형식이다 보니까 등받이도 좀 없고 약간 좀 불편한 상태에서 먹어서 그런지 소화가 좀 안 되는 느낌이었어.
어. 그런 걸, 그런 걸 수도 있어.
자리가 좀 좁아서.
아,
그리고 서비스도 많이 주셨어.
야, 나는, 어.
어, 서비스도 계속 주시고.
야, 저기서 십만 원 먹는 게 진짜 막 거의 말이 안 되는 거다?
그러니까
그치, 웅이님이 삼만 원밖에 못 먹은 이유가 있는 것 같아.
그래도 길거리 떡볶이집에서 육만 원 넘게 넘어온 거면 꽤 많이 먹은 겁니다.
그렇죠.
어.
진짜 많이 먹은 거야.
어, 음.
자, 그래서 맛있게 먹어봤고 다음에도 뭐 이런 식당 있으면 얼마, 저희가 얼마까지 먹을 수 있는지 한번 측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아니면 뭐 궁금하신 식당 댓글로 적어주세요.
네, 자, 그래서 저희는 여기서 인사드리고 다음에 더 재밌는 콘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영 배불러?
음, I'm so full.
빠따방.